우리 사회의 공정과 상식의 회복을 바라는 민심은 정치 신인인 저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선택하셨습니다. 그 여망을 모아 이제 국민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용산 국방부 청사 이전 결정을 신속히 내리고 추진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됩니다.
자녀들의 아빠 찬스 의혹이 일고 있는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아들의 아빠 찬스 의혹인데요.
대통령 윤석열. 저는 자유, 인권, 공정, 연대의 가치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순방길에 대통령실 직원이 아닌 민간인 신분의 여성 한 명이 동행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실의 이른바 사적 채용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에 불안한 마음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영끌 대출을 받아 주택을 구입한 서민들, 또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빚을 내서 주식에 투자한 청년들 모두가 정부가 선제적으로 지원하지 않는다면 궁극적으로 우리 사회가 안고 가야 할 사회적 비용은 더 커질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을 때 보이지 않는 대통령을 신뢰하실 수는 있는지 윤석열 대통령은 자문자답하기 바랍니다.
집중호우로 고립돼서 소중한 생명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희생자의 명복을 빌며 불편을 겪은 국민들께 정부를 대표해서 죄송한 마음입니다.